자, 반갑습니다. 저는 Kkuk TV의 꾹입니다.
날드예요?
오랜만에, 아 오랜만이 아니구나.
오랜만 아니지. 며칠 전에 봤지.
<laughs> 아, 저번에 카드 뽑기 하고 나서 <laughs> 날도 요즘에 게임 하는 거 있어?
육아 탈출하러 왔습니다. 나 요즘 잘 안 해.
나도 요즘에 게임에 정착을 못하겠어. 다 너무 비슷해. 스테이지 깨고 보스 깨고 또 다음 2스테이지 넘어가서 보스 깨고 그리고 또 뽑기 하고 그리고 캐시질 또 하고 또 뽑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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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하다가 접어.
맞아. 맞죠.
근데 어쨌든 간에 옛날에 모바일 게임 중에 정말 어마무시하게 인기 많았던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세븐나이츠.
세나 하자 세나 이거잖아.
너 세나 해봤어?
그거 세나 해봤냐고 물어봐서 그거잖아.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1년인가 2년인가?
세나 얼마나 했지? 그래도 꽤 했네.
근데 현질은 한 번도 안 했어.
그러니까 이게 세븐나이츠가 모든 게임이 그렇겠지만 캐시질하면 1시간이면 될 걸 한 달 동안 노가다.
아니지. 1년.
작년에 세븐나이츠가 안타깝게도 섭종을 했잖아.
섭종을 했다기보다는 약간 좀
이 리버스를 출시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아픈 손가락을 잘라냈다. 치료하는 시간이었다. 근데 이번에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양산 느낌의 뽑기 게임일지 정착을 할 수 있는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졸졸졸졸졸졸
비고
비고 오랜만이네.
<laughs>
게임에 들어갔고 이거 내가 습관적으로 스킵 중이다 보니까 스킵을 바로 눌렀더니 그냥 여기로 오더라고. 닉네임도 스킵해버렸어 심지어. 근데 그래픽 봐봐. 카툰 느낌으로 돼가지고 엄청나게 발전했어.
내가 좀 찾아보니까 리세마라?
리셋 마라톤이라는 뜻이야. 뽑기 증정 뭐 이런 거 있잖아. 거기서 좋은 게 나올 때까지 계정 탈퇴했다가 다시 가입해서 다시 하고,
약간 편법이네. 우리는 그런 거 하면 안 되잖아.
귀찮아서도 안 하고 바로 그냥 캐시질해서.
아, 근데 여러분 캐시질만 하면은 안 좋은 영상이 되기 때문에 옆에서 못하도록 자제를 시키겠습니다.
오늘 촬영 없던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공격 한번 보자. 세븐나이츠 하면 되게 화려한 그런 그래픽.
오! 바로 나오죠? 뭐야?
뭐야, 버프야?
아, 내가 리세마라 그거를 찾아보니까 초반에 하다 보면은 10개 뽑기권을 준대.
버프를 이렇게 화려하게 써? 어디?
거기에 여기 줬잖아. 지금 10개 줬잖아.
줬어?
이걸로 벨리카라는 마법사가 나오면은 좋은 거래. 그래서 그게 나올 때까지 계속 삭제하고 다시 하고 삭제하고 다시 하고. 근데 우리는 알지? 운 좋은 거.
운으로 먹고 사는 애들인데 뭐.
가봅시다 한번 뽑기로. <laughs> 제가 일단 액땜 했거든요 한번.
아, 10팩스네.
아, 나왔다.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된다고?
벨리카. 아, 얘인가 보다.
펠리카!
있고요.
가자 요인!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벌써 입이 고맙다.
뽑았습니다. 한 방에. 이게 바로 운으로 먹고 산 <laughs> 운TV.
운티비는 뭐야?
와, 화려한 거 봐라. 카드 반짝이네. 와!
일단 이건 확정이야.
아, 확정이야. 야, 뭐가 이렇게 많이 써? 이거 뭐야? 누구셔? 오!
와, 아, 나 이 캐릭터 알아. 되게 풍연 되게 나쁘지 않은 캐릭터였는데.
풍연.
오, 총에 관심 있어요?
아, 총이다. 아, 아니잖아, 벨리카!
설정!
<laughs>
벨리카야.
쉬운 목표였어.
아니야, 벨리카 마법사야.
아, 요게 확정이야.
어?
보세요. 아, 클레오파트라
근데 여기에서 제이브까지 딱 나오면 대박인 거야.
공부 많이 해왔다.
좀 해야지. 또 영상 한다니까.
<laughs> 이게 나와?
확률 몇이야?
확률 10%만.
0.5% 그나마 높아. 딴 거 0.0이요.
이것도 뽑기 게임인가? <laughs> 오늘의 목표, 오로지 파밍으로만 루비 1000개를 모아 제이브를 뽑아보자. 오늘은 절대 현질 안 해야지. 여기다가 레이첼을 넣고
귀족처럼 우아하게.
된 건가? 라리라리라리라.
에이, 그렇죠.
아, 이렇게 오케이.
아, 너무 아쉽다.
목표를 정했나요?
코모도 풍연.
가라 그래. 와.
와, 화려한데.
Let's go.
감수부.
자, 갈까?
오. 와.
얘가 피닉스를 쏘거든?
이게 지금 스킬 한번 쓰는 거야?
그치.
<laughs> 와.
와.
야, 씨. 와, 미치겠네. 엄청 화려하네.
엄청 화려하긴 하네.
더 화려한 스킬을 가진 애들 있을 거 아니야.
와. 이뻐.
와.
와. 아니, 근데 옛날 그 느낌을 전혀 버리지 않았네.
내 앞에 무릎 꿇어라.
옛날에도 이렇게 화려했지.
옛날에도 화려했어.
근데 이게 뉴비 입장에서는 솔직히 얘기해서 다른 턴제 이런 게임이 너무 많아. 2배속 모드 생겼어. 2배속 모드.
<laughs> 자동진행도 생겼어. 이때부터 켜놓기 시작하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다 사냥해.
아, 이렇게 하고 딴 거 하지. 맞다.
그치, 보통 그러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 게임이냐고.
근데 이제 나중에 내가 캐릭터를 조합을 하거나 캐릭터를 이제 성장을 시키거나 내가 해야 되잖아.
아, 맞아. 상성 같은 거 있잖아. 막.
그치. 반은 내가 하고 반은 AI가 도와주는 거다.
내가 보기엔 한국 모바일 게임들이 이런 방식을 할 수밖에 없는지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엄청 바빠. 그러니까 짬내서 게임을 하잖아.
그래, 맞아. 또 애아빠 같은 분들은 나는 아니지만 화장실에서 이렇게 몰래 몰래 하시거든. 켜놓고 잠깐 잠깐 확인해보고 세팅하고 다시 나와서 켜놓고.
힘들었냐? <laughs> 근데 진짜 뉴비 입장에서는 좀 색다른 면이 없긴 하다.
그렇게 생각했다. 세나는 십몇 년 전에 나왔던 게임이야.
아, 그건 맞아.
그 당시에는 되게 색달랐어.
조상님이지. 조상님이지.
아, 근데 다른 캐릭터 보고 싶다.
그러니까 아, 이래서 이게 결제.
아니에요.
아니, 나는 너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왜냐면
아니야, 괜찮아. 내가 혼자 알아서 해볼게. 어째? 아, 이건 나도 못 참아.
아니 근데 개발자의 의도와는 전혀 다를 텐데 이게 스토리 짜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쵸?
어우, 잔인해. 버섯 한 마리 죽이려고 지금 몇 명이서 지금 다구리를.
야, 이거 저격총에다가 미사일 지금 <laughs> 떨어뜨리고 칼로 찌르고 저 귀여운 버섯돌이 잡으려고.
<laughs> 아, 너무하네. 새송이 버섯들 맛있긴 해. 새송이가 근데.
오!
우와, 100개 모자르다.
조금만 돈 벌고 올게요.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야, 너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꾹꾹이들 밥 먹었어?
아, 저리 가.
<laughs> 할 게 없네. 게임이 알아서 다 해주니까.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이놈아.
알아요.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제.
썰레.
<laughs> 뭔지.
뽀뚜루 뽀뚜루. 오, 야, 뭐야?
야, 간다.
오.
몇 번째야?
아직 10번째야.
아,
10번 더 가야 돼요. 잠시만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꼬고리. <laughs> 왜, 무슨 금단 증상이야?
어.
캐시 말이 없구나.
아니 지를 생각밖에 안 해 진짜.
아니야, 약속해.
오케이, 이걸 믿겠습니다.
어!
아, 뭐 한 거야?
<laughs> 제이브 뽑아야 된다고? 아, 잠깐만. 족장님 불러야지.
<laughs> 개꺼.
<laughs> 족장님이잖아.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요, 나와라 이놈, 나와라, 나와라 이놈.
족장님의 손가락으로. 가다!
행운을 빌어.
오오오오오오, 야, 반짝이는 거 아니야?
불빛이 빛나야 되는데 원래.
그래?
아, 20 뭐야?
교훈이 되어.
야, 빡빡이 어디 있었더냐? 여기 있네.
아,
14%. 그래도 14% 안에 들었어.
한 시간을 모은 골드를 지금
예쁜 물건이 많이
뭐해?
<laughs>
있답니다.
아, 그걸 왜 봐?
아, 그냥 구경. 이거 봐. 피가 없어.
야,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와, 비싸네.
아, 그러네. 40번 할 수 있네. 너 화장실 안 가고 싶냐?
잠깐 갔다 올까?
딱 3만 원만. 우와! 몰라, 갑자기 이걸 줬어.
뭔데? 바지도 못 잡아서.
갑자기 뽑기권을 줬어.
어?
뭐 이렇게 이벤트? 이게 그건가 보다. 이벤트 이거 봐.
<laughs> 구매 완료잖아.
아니, 딱 여기서 멈출 거야.
아, 뭐해?
아, 딱 이것만 하고 멈출 거야.
잘했어.
<laughs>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오.
그래도 없는 애겠지.
심장에 붉은 장미를 피워줄.
이쁘긴 하네.
야, 안 나온 거야 아예? 아니, 한 장도 안 나왔어. 야, 이럴 수도 있어?
우리가 정성이 좀 부족하긴 했어, 그치?
가자!
행운을 빌어.
나왔다! 야, 뭐.
아니, 불이 안 나냐?
와, 뭐냐?
맹가야?
늑인? <laughs> 야, 이거는 거 하지마.
<laughs> 이것 때문에 그런 거 뭔지 알지?
의식하지마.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그냥,
그래. 한번 해볼까? 이렇게 그냥 툭.
야, 일단 좀 자.
아, 미치겠네.
내 타깃이 되다니.
아, 또 나왔어.
아!
아니야.
아리엘.
내가 만약 또 한다 그러잖아? 똥망치로 그냥 갈겨버려.
알았어, 잠깐만 꿈을 잡. 요걸로 치면 되죠, 여러분.
야, 그거 좀 아, 진짜 너무 아깝잖아.
<laughs>
유튜버기 때문에 보여드려야 돼.
뭘 보여줘? 지금 눈이 좀 돌았구만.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그냥 막 하면 돼. 진짜 실수로 눌렸어. 이거 나왔다. 야, 실수로 눌렸다.
실수로 눌렀어?
실수로 눌렀다. 바라지 말아야 돼.
아니 근데 진짜로 난 빛이 나는지가 궁금해. 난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여러분들 먼저 볼래요? 여러분들만 먼저 보자. 오! 야, 반짝, 야, 소리가 미쳤는데 지금?
야, 소리가 좀 다른데? 뾰로롱 했는데?
아니,
아니, 이거 나오긴 하는 거야?
확률이 1%야. 근데 운 좋은 사람들은 나와. 이렇게 뽑고 계셔.
그러네.
어? <laughs> 야, 잘못 눌러가지고 마지막 의식도 하고 야! 이러면서 할라 했어.
야, 이게 내가 보니까 이 100개를 채우면은 뽑았을 때 제이브가 50% 확률로 나오네.
근데 거기서도 만약 데이브가 안 나온다, 그건 진짜 접으라는 의미야. 7개 너무 아깝잖아.
뭘 또 해? 이게 뭔데?
이거 여기서 멈추잖아? 바로 악플 달린다니까.
아, 1 <laughs> 악플이 달린다고?
딱 마지막. <laughs> 오케이, 만수가 됐지. 아! 여기서 안 나오잖아? 그럼 진짜 마음 접을게. 아, 잠깐만, 여기서 이제 나오거든.
아, 50% 확률로?
같이 누르자. 하나, 둘, 셋.
둘, 셋.
여기서 데이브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다른가 보자.
뭐야, 색깔이 왜 이래?
아, 맞네.
오, 와, 야, 다르네.
아, 와, 화려하네.
막 이렇게 되잖아.
얘구나. 일단 얘 누를게. 오케이, 일단 나가시고.
내 타깃이 되다니.
하나, 같이 누르자 진짜.
카카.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당당하게 나아가라.
맞다. 나온 것 같다. 제이브다. 목소리 남자잖아.
지옥의 군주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와!
제이브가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어둠을 느껴라.
와!
제이브야.
지옥의 어둠이
제이브는 용기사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삼킨다.
용기사잖아. 등에 용 날개 끼고 있잖아.
아, 진짜?
이거 봐.
어둠의 충분히.
나왔어.
그리드잖아.
아니라 그래 잘생긴 게 아니구만.
이제 여기서 이제 또 100번 뽑으면 100%로 주겠다는 거야.
다들 엄청 뽑아.
아, 말하지 마!
<laughs>
<laughs> 보세요. 얘 가잖아요? 저 혼자 하잖아요? 제이브 뽑아. 아니 저번에 원피스 카드 때랑 똑같은 패턴이야.
내 탓하는 거야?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한 게임 하시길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플리즈.
다음에 더욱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
안녕.
가가가.
<laughs>